자, 할 수 있어.
할 수 있다고 마음 먹으면 아빠, 엄마가 그랬어.
음, 음, 음,
할 수 있다고 마음 먹으면은 진짜 할 수 있다고.
음, 음. 진짜 맞아, 맞아. 힘들어도 지우가 할 수 있다, 난 할 수 있다 하면은 진짜로 할 수 있는 거야.
진짜?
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난 할 수 있다, 최면을 걸면 돼.
나는 포기 안 해.
어, 그렇지. 자, 앞으로 나란히.
아빠, 나는 뭐 하든지 포기하는 거 본 적 없지.
음, 앞에 보고. 음, 맞아.
나는 하면 포기 안 해.
지우는 포기를 안 해.
아빠, 나 안 멈추고 계속 가고 있어.
오, 자, 잘하고 있어.
엄마, 나 안 멈추고 계속 가고 있어.
앞에, 앞을 봐야지. 딴 데 보면 위험해요. 앞으로 나란히. 팔 앞으로 나란히. 무릎 좀 굽히고.